Subscribe me.
무빙워크 안전을 알아요.
엄마, 토토 우유 마실래요?
그래, 토토. 자, 이제 살 건 대충 다 산 것 같은데.
허, 엄마, 토토 배고파요.
그래? 그럼 시간도 늦었는데 점심 먹고 갈까, 토토?
우와, 좋아요, 엄마.
그럼 식당으로 올라가자.
네, 야호!
토토, 여기서 뛰면 안 돼!
네.
여기는 위험하니까 엄마 손을 잡으렴, 토토.
아, 괜찮아요, 엄마. <laughs> 재밌다.
어허, 손잡이를 딱 잡아, 토토.
슝, 슝.
토토, 비행기는 이리 줘.
슝, 슝. 어, 어, 어. 어, 내 비행기.
위험해, 토토!
어, 어, 어.
으아! 괜찮니, 꼬마야? 여기서 뛰면 정말 큰일 나. 장난감은 아줌마가 주워줄게. 토토, 괜찮아? 아, 고맙습니다. 아, 뭘요. 꼬마야, 앞으로는 조심하렴.
네.
토토, 엄마랑 약속한 거 잊었니? 혼자 뛰어가면 어떻게 해? 무빙워크를 타고 내릴 때는 늘 조심해야 한다고.
어, 그치만 비행기가
그래도 이 녀석이. 어머, 토토, 왜 울고 있나요?
저기서 넘어졌어요. 비행기를 주우려다가 그만.
저런, 토토, 움직이는 무빙워크는 위험해요. 뛰거나 장난을 치면 안 돼요.
안 위험해요.
토토, 화면을 보세요. 가만히 서 있어도 디딤판이 움직이는 거 보이죠? 저 사이에 신발끈이나 옷이 끼면 쉽게 뺄 수 없을 뿐 아니라 크게 다칠 거예요.
어, 어, 위험해요.
그럼 무빙워크에서 혼자 뛰어가거나 장난치지 않는 거예요.
네.
좋아요, 토토.
엄마, 토토가 잘못했어요. 이제부터 뛰거나 장난치지 않을게요.
정말? 아휴, 그래, 착하다, 우리 아들.
엄마, 엄마, 토토 배고파요. 돈가스 먹을래요.
아유, 녀석. 알았어.
친구들도 무빙워크에서 조심해. 진짜 위험하거든. <laughs>